두 번을 데이트를 했고 뭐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래도 뭔가 나에 대한 확신이 없었다면 아닌 것 같아요.
솔로 이십구 기 이번 기수, 빌런이 득실대는 이곳, 영자의 말이나 행동이 멋지고 돋보입니다. 연하남들 이런 누나의 말이나 행동이 좋아 연상녀에 감기나봐요. 애매하게 말하면 알아듣지 못하는 연하남들에겐 콕 집어 일러주는 말들과 지적질들, 순순히 따르는 모습이 웃깁니다. 이십구 기 최고의 매력녀 영자가 있습니다. 그런 영자에게도 묻어난 인내가 필요합니다. 영자는 상철과 찍은 사진을 일차적으로 뿌립니다. 한마디로 단속 들어가는 거죠. 그런 단속과 관심이 싫지 않은 상철입니다. 상철은 영자 누님의 보살핌의 매력에서 헤어나오질 못하는 것 같다가도 옥순에 대한 미련은 버릴 수가 없어요.
저에 대한 장점이 예쁜 거밖에 없나요? 물어보고 싶었어요.
여러 가지 말했죠.
음...
제 이상형에 다 부합되잖아요.
영숙과 영철, 영호와의 더블 데이트. 영철은 자기가 만들어 놓은 기준으로 판단하고 비판하는 성향이 아주 강합니다. 다른 사람과는 다르다는 느낌보다 틀렸다에 가까운 생각에 고정관념에 박혀 있어요. 영철의 토크에 성의 있게 들어주고 있는 영숙입니다. 한편 영호는 입이 가벼워 남녀가 모인 공용자리에서 본인의 속내와 영숙의 행동을 지적질합니다. 그런 말을 들은 영숙은 불쾌함과 언짢은 말로 중지시키죠. 연애의 감정, 누군가를 진정 좋아한다면 그 사람을 보호하고 지켜주려는 게 근본적으로 깔려 있어야 하는데 내 감정 우선으로 폭로해버리는 가벼움들이 의아스럽기만 합니다. 그릇이 좁아 울상인 영호, 말할 때마다 깨게 만드는 마이너스 행동이 갈수록 드러나는데 남자 결혼 상대 중 제일 가까운 사람이 영호라고 합니다. 이런 남자, 흠담하고 싶지는 않지만 상대 여성이 누굴까 정말 궁금하네요.
상철은 거기에서 이제 희망회로를 돌려가지고 옥순이랑 어, 데이트권이 있으면 데이트를 한번 해야겠다.
돌렸고.
그리고 영자한테 돌아가야지.
옥순은 맘에도 없는 상철에게 영자님을 위해서라도 나한테 데이트 신청하라고 은근 부추깁니다. 무리하게 관심받고 남자들이 전부 자길 좋아해야 직성이 풀리는 타입, 어장 여지주는 게 습관이라 무의식적인 행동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수습불가, 옥순은 전형적으로 뒤에선 꼬리치고 자긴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인기가 많은 척 하고 싶은 말을 꼬아서 애매모호하게 해요. 그래서 상철이 억지 삼순위 범주에 담아두고 일 대일 데이트를 유도하며 즐기고 있는 누나, 어리석게도 그 어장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철입니다. 그러다 영자 누님 떠나요. 광수는 무턱대고 뒷담화에 열을 올려 영수 별거 없다고 별거 없기를 바라는 눈치, 현실 파악이 안 되는 착각남입니다. 영수 깎아내린다고 광수의 호감도가 올라가는 것도 아닌데 안타까운 광수입니다.
정숙님 사건 때문에 마음에 걸려서.
영식 사건 때문에 그런 거죠.
영식과 현숙의 데이트에서 우리는 사회성 무지의 남성, 이십 대 청년의 데이트를 보았어요. 좀 미숙하고 서툴러서 그렇구나 이해하려 했는데 상대 여성에 대한 배려나 예의가 없어 보여 현숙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위로가 됩니다. 대화도 없는데 대화의 맥락도 못 읽고 팩트 체크만 하는 융통성도 없는 연하남의 면모를 보여주네요. 저번 주 영식 순수하다고 싸고 돌았는데 당장 취소합니다.
한마디로 어이가 없고 무례합니다로 정정합니다. 현숙과의 대화에서 대답 대신 고개만 끄덕끄덕, 숨통이 턱턱 막혀요. 현숙은 데이트를 통해 호감도 완전 제로인데 영식은 호감도 상승에 느닷없는 이행시 편지까지. 화법과 말투를 보면 뭐에 정신이 팔리면 다른 건 돌아보지 못하는 성격에 데이트 경험도 없어 방송까지 전송되고 있으니 뭐가 문제인지도 모르는 게 문제. 이번 프로를 계기로 본인을 되짚어보는 거울이 되었음 하네요. 공부머리랑 정말 다른 게 연애머리인가 봐요.
구 점 오 대 사 점 오 맞아요?
글쎄요. 그럼 인터뷰 때 한번 자세히 생각해보고 말씀드릴게요.
영수는 옥순의 오 점 오 대 사 점 오라는 발언에 바로 행동 개시 들어갑니다. 옥순의 말 뉘앙스에 헷갈려하는 영수, 본인에게 직진하는 순자를 무작정 불러냅니다. 그러나 마냥 영수만을 올인하지 않는 순자, 영수는 순자의 대화에 밀려 말문이 막혀 완패하셨네요. 순자의 똑부러짐, 상대가 무안하지 않으면서 단호하게 잘라내는 대화 방식도 좋습니다. 밑바탕에 자신감이 단단하게 깔려있는 당당함이 매력 터집니다. 영수의 마음에 순자가 삼 정도라면 희망 고문하지 말고 옥순에게 집중하라고 충고 날립니다. 비록 고독정식은 했지만 깔끔한 성격에 사계에 꼭 나오길 추천하고 싶네요. 멋진 순자님, 영수는 옥순이랑 밀어주고 그냥 즐기세요. 옥순, 영수와의 애정전선에 자극제로 들러리하기엔 격이 맞지 않아요. 사람은 얼굴이 다가 아님을 보여주는 사이다 발언들 잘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순자님, 결코 옥순한테 밀리는 미모 아닙니다.
본능적으로 자기한테 끌리는 그게 있거든요. 저도 그렇고 저는 딱 꽂히면 그냥 그거기.
이십구 기 결혼 커플의 예상에 힌트가 떴네요. 에이아이로 합성된 이세, 귀엽고 예쁩니다. 그러나 역시 오리무중인 커플입니다. 남자는 영호인 듯한데 여성분이 영자에서 현숙이 추가되었어요. 아직도 예상 커플은 모르겠지만 막바지에 접어들고 있는 이십구 기 솔로 이야기입니다. 다른 기수들에 비하여 호감도가 떨어지고 몰입감이 약하지만 결혼 커플이 있다는 것에 다행히 관심도는 높아지고 있어요. 다음 주를 기대해보면서 지금까지 나는솔로 썰 ReplayPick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